오늘은 우리가 느헤미야 28번째 시간으로 안식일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의 성전을 개혁하는 삶을 멈추지 말고 기도와 말씀 가운데 거룩을 향해 개혁되어가는 삶이, 그래서 그 은혜와 사랑이 풍성한 삶이 늘 있기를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한 후에 자신이 잠시 비웠던 자리에 이렇게 무너져 내린 신앙의 성전을 다시 회복시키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에 대하여 10계명에서 4계명에 명하신 그 안식일에 대하여 그들에게 다시금 안식일의 중요성을 이렇게 가르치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안식일이 어떻게 중요한 것인지를 알도록 과거를 회상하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15절에서 17절을 보면 유다 사람들 중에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함으로 안식일을 범하는 내용이 나와요. 이 유다 사람들이 항상 문제가 많았어요. 성벽을 지을 때도 우리는 못 짓겠다 하고 두 손 놔버렸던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이었고, 항상 이 유다 사람들이 곳곳마다 백성들에게 고리대금을 할 때도 유다 사람들이었고, 오늘 이 안식일을 범하는 사람들도 유다 사람들이었고, 항상 이 문제가 많았는데 그들이 술투를 밟고 곡식단에 나귀에다가 곡식단을 실어가지고 운반하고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나무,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싣고 와서 안식일에 와가지고 장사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느헤미야가 그들을 경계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요. 16절에는 두로 사람들이 그래요. 두로 사람들이 물고기와 각용 물건 가지고 와서 안식일에 팔고, 그러다 보니까 파는 사람들이 그냥 파는 게 아니고 분명히 수요가 있으니까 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 계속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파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그러면서 사고 파는 일이 빈번해지기 시작하면서 안식일에 그들이 온전한 안식을 누려야 될 그때에 장사하는 일이 더 바빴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자꾸 이 안식일의 개념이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들에게 엄히 경계하면서 안식일을 지켜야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대해 조건을 두실 때 가장 핵심적인 조건이 뭐냐면 아무 일도 하지 말아야 했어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안식일의 가장 큰 조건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0장과 신명기 5장에 보면 안식일에 대해서 나오는데, 출애굽기 20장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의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을 말씀하시고, 신명기 5장에서는 출애굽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을 말씀하십니다. 그 두 사건 모두 다 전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이 일하시고 완성하신 것을 안식하며 누리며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안식일의 주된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에 그들이 사사로이 물건을 사고 파는 일, 그것을 멈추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로 하여금 물건을 사고 파는 일을 멈추거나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 자체, 아니면 안식일이라는 날 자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우리가 안식을 누리는 삶이 무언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가르치기 위해서 이 조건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없으면 이런 것들을 하면 안식일을 지켰다라고 착각하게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뭔가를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알지 못하면 이게 율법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주일날 돈 쓰면 안 된다. 왜 해야 되는지 왜 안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일날 교회 올 때 그럼 다 걸어와야 되냐. 어떤 교회들은 주일날 다 전에 토요일날 다 기름 넣고 주일날은 기름 넣으면 안 된다. 뭐 그러기도 하고 그런 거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은혜와 그 사랑을 잊지 않고 그 사랑과 은혜와 감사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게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살기를 원하시는데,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이웃에게 흘러가고 그러면서 안식을 지키는 삶이 그 땅에 일어나기를 원하셨는데 그들은 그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 곧 그들의 마음에 안식이라는 게 없다는 거예요. 안식과 쉼이라는 게 없다 보니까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과부하가 걸리겠죠. 오늘날의 현대인들의 문제점이 뭐예요? 안식이 없다는 거예요. 진정한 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적으로 과부하가 걸리고 정신적으로 과부하가 걸려서 사람들이 고통과 괴로움 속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늘 불안함과 힘듦이 있죠. 이 쉼이라는 것이 누려져야 되는데 쉼이 누려지질 않는 거예요. 분명히 쉬기는 쉬는데 진정한 이 안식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게 그 안식을 누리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삶이라는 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느헤미야가 그들에게 이런 일들을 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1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장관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에 내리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아멘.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이 느헤미야는 바벨론 70년 돌아와서 100년 가까이 지난 다음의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조상들이 했던 일이라는 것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예레미야 7장의 모습이에요. 그때가 이제 바벨론 포로 전이었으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다 말하고 있고 예배 드린다 말하고 있고 안식일을 지킨다고 말을 하는데 하늘 여왕을 섬겨요. 그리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고 온갖 악행을 자행하고 그러면서 그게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그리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싫어하고 그들을 죽이려고 하고 그러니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언약의 땅, 그 약속의 땅에서 그들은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지옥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다움은 없고 이방인과 똑같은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사야 5장은 극상품 포도 열매를 바랬는데 들포도를 맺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게 도둑의 소굴이 되어서 성전이 성전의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태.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는 지금 이들에게 너희들이 그렇게 되어져서 무너진 그 조상들을 보면서 너희들도 똑같이 그렇게 하려고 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상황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18절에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안식일을 회복해야 함을 말하면서 19절에 뭘 이야기해요? 안식일에 아예 성문을 닫아버려라. 성문을 닫아버려서 출입하지 못하게 만들어서 이 16절에 나오는 두로 사람들을 아예 오지도 못하게 하고 매매하는 일 못하도록 아예 원천 봉쇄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장사꾼들이 20절에 보니까 찾아와가지고 성문 앞에서 잠을 자요. 문이 열릴 때만을 바라보면서 <laughs> 기회를 틈타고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느헤미야가 무섭게 경고하죠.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아들이겠다. 그랬더니 그들이 다시는 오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두 번 이렇게 엄히 경계하면 그들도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안식일이 지켜지도록 느헤미야가 여러 가지 다각도로 지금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22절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소서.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레위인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성문을 지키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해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해라. 몸을 씻고 그리고 물건을 사고 팔지 않고, 그러면서 그들에게 뭘 가르쳐요? 안식일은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다를 가르치는, 거룩이 뭐예요? 구별됨. 몸을 씻지 않고 더러운 모습과 그리고 일상생활에 그동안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그 일상생활의 삶과는 다른 삶, 구별된 삶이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안식 속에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면서 이 세상의 노예가 되어 살지 않고 자유를 가지고 살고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지 못하면 이런 형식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 우리 한 군데만 읽어보겠습니다. 에스겔 20장 12절입니다. 에스겔 20장 12절. 에스겔 20장 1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아멘. 여기 보니까 뭐라 그러세요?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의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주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게 하려고. 20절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아멘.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킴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가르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건 날 하나를 지키지 않는 문제가 아니에요. 날 하나를 지키고 지키지 않는 문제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모르고의 문제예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면 언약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은 누군지를 모르면 언약 백성답게 살지 못하고 이방인과 똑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했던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도 너희 조상들이 그래서 망하지 않았느냐 했던 그 망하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 가지 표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가르치셨고 언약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셨고 참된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셨는데 그걸 모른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의 주인이요 유월절 어린 양이시며 참 성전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찾아오셔서 안식일을 가르쳐 주셨는데도, 그 안식일이 뭔지를 가르쳐 주셨는데도 그들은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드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성전 지키겠다는 거예요. 안식일 지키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인데 자기들이 생각하는 안식일을 지키겠다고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죽이는 거예요. 자기들이 생각하는 성전을 지키겠다고 참 성전이신 예수님을 죽이는 거예요. 그게 왜 그래요? 오늘 본문에 이 느헤미야에 나오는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그리고 거룩을 배우고 하나님을 배워야 될 그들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고 거룩을 배우진 않고 그냥 이 안식일을 지키는 행위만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안식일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이 오셔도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질 못해요. 그리고 안식을 누리지도 못해요. 안식일은 지키는데 안식일을 누리지를 못해요. 하나님을 몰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에 그러시잖아요. 너희가 성경에 영생이 있는 줄 알고 열심히 연구하지만 내게 오지는 않는다. 내게 오지는 않는다. 그 영생이 바로 난데 나에게 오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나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그러면서 일부러 회당에서 바리새인들 다 지켜보는 데서 안식일날 병든 자들을 고치세요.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이유는 내가 그들에게 참된 안식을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그 죄로 말미암아 병들어 있던 그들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안식일을 어겼다는 거예요. 일을 했다는 거예요. 병자를 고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이 뭔지를 모르니까 안식일에 진짜 안식을 누리기 위해 안식을 주는 분을 안식일을 어겼다라고 말을 하면서 죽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면서 그 안식을 누리라 그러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리라 그러셨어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며 이 땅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예수 안에서 우리가 참된 은혜와 사랑과 평강을 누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감격 속에 하나님께 찬송하고 예배하며 또 일상 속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안식을 누리고 그 안식을 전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답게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히 주님은 그러셨어요. 너희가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너희를 위해 있는 것이다. 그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아라. 그리고 그 안에 그 안식을 누려라. 우리가 정말 그 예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